서울의 한 도장공방 시각장애를 극복하고 전각 명인이 되어 살아있는 기적으로 불리는 이명규를 주인공으로 한 다큐를 제작하는 담당자인 김수진 피디가 이런저런 질문을 던지고요. 영규는 약간은 귀찮아하는 말투로 질문에 대답하는데요. 영규의 오른손에 나 있는 흉터에 대해 수진이 질문하자 영규는 순간적으로 도장 작업을 하다 나온 흉터라고 둘러대며 손을 숨기고요. 잠시 쉬는 시간 수진은 영규의 아들 동환에게 말을 건네죠. 동환 씨는 진짜 대단한 아버지를 두셨어요. 아, 이때 동환은 경찰로부터 전화를 받는데요. 사십 년 전 실종된 줄 알았던 어머니 정영희의 백골 시신이 발견됐다는 소식이고요. 경찰은 당시 어머니가 타살됐을 가능성을 제기하죠. 영희의 남겨진 사진 한 장 없지만 영규 동환 부자는 영정사진 하나 없는 영희의 뒤늦은 장례식을 치르고요. 아버지, 응, 어머니가 아버지랑 저만 놔두고 그냥 도망가신 거 아니었어요? 나도 그런 줄 알았어. 아니, 일 끝내고 집에 왔는데 방엔 너밖에 없고 네 엄마 안 보이더라고. 그게 끝이야. 그 사람이나 나나 무슨 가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때 두 명의 노년 여성과 두 중년 남녀가 장례식장을 찾아오죠. 아, 아들인가 보네 언니. 이모야 이모. 영희 언니들. 역시나 초면인 남자 이종사촌이 동환에게 말을 꺼내는데요. 저희가 이거 하나만은 확실히 하려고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이모님 이름 앞으로 그 유산을 조금 남겨놓으신 게 있는데 저희는 그 권리를 나눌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예? 에, 그러니까 제가 엄마한테 듣기로는 이모님께서 워낙 어릴 적에 집을 나가셔서는 저희하고는 전혀 교류가 없으셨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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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 조금 당황스럽네요. 예, 뭐 필요 없습니다. 예. 아니 그리고 지금 지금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또 돈 얘기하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고요. 아이 죄송합니다. 저도 그러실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예. 아 근데 그러면 저희가 좀 이게 녹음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이 하, 제가 각서 써가지고요. 공증 떼가지고 저 보내드릴게요. 퀵으로 보내드릴게요. 됐죠? 알겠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아이 제가 지금 그 영정사진 하나 없이 그 장례 치르는 게 좀 마음에 걸려서 그러니까 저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이모님들. 저희 어머니 사진 갖고 계신 거 있으시면 좀 하나만 주십시오. 없어. 영희 사진. 예? 없어. 영희는 사진 찍는 거 싫어했어. 영희는 얼굴이 좀 못생겼거든. 아, 모르셨겠구나. 영희는 얼굴이 못생겨서 사진 찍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냥 못생긴 게 못생긴 거지 뭐 있어. 아니 뭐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까부터. 아니 방금도 그래요. 그 어릴 때 갑자기 집을 나가셨다면서요. 뭐 그냥 그렇게 갑자기 집을 나가셨다는 거예요?
어, 어느 날 갑자기 나가버렸다니까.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어린애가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집을 나갔다는 게? 뭐 의심 같은 거 안 해보셨어요? 뭐 납치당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막말로. 우리가 아는 거는 그걸로 끝이야. 영희에 대해선. 그리고 인연이 끊겼어. 말이 가족이지 그게 다인데 뭐. 이렇게 장례식장까지 왔으니 할 도리는 다 한 거 아닌가? <laughs> 장례식장 뒷자리에서 이를 전부 직관한 시청률에 미친 하이에나 수지는 개꿀잼 방송 아이템이 넝쿨째 굴러들어와 신이 나서 프로덕션 대표한테 전화를 걸고요. 대표님, 이명규 선생 부인 이야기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확실히 자극적인 얘기예요. 하... 발인 후. 아, 그 제가 수소문 해보니까 어머님이 그 건물 안에 있는 피복공장에서 일하셨더라고요. 어, 그때 일하던 분들 몇 분이 섭외됐는데 그분들이 어머님을 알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내일 시간 되시면 저희랑 같이 가보시는 건 어떨까 해서. 동환은 수진의 속을 뻔히 알고 있지만 사십 년간 그 존재가 희미했던 어머니의 삶을 되짚어보자는 마음으로 그 인터뷰 자리에 동참하고요. 어, 저희가 정영희 씨에 대한 취재를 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공장에 안 나오게 된 거예요? 갑자기 안 나와서 우린 도망갔나 했지. 그때야 워낙에 정신없었어. 말 그대로 호황이라 말이야. 하루하루 정신없이 일하느라 바빴다고. 말 그대로 나라가 일어서고 있었다고. 어떻게 생겼냐고 얘기하기가 좀 애매한데? 아무튼 안 좋아. 못생겼어. 그 혹시 그 사진 같은 거 남아있을 만한 곳은 없을까요? 아휴, 그때는 뭐 그렇게 사진을 많이 찍을 때가 아니라서. 혹시 원한을 살 만한 사람도 없었나요? 내가 워낙에 착해서 뭐 원한 살 만한 일은 없었는데? 아니요. 뭔가 일이 있긴 했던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이랑 어, 네네. 그 사장이라는 분이랑 뭔 일이 있었어요? 괜찮아요. 그건 진숙이한테 들어야 할 텐데. 수진은 진숙의 현재 거취를 찾아내고 동환과 수진은 진숙의 집에 방문하는데요. 저희는 정영희 씨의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온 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하고 그 정영희라는 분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고 여기까지 오셔서 이러시냐고요. 그 내 시다였어, 영희 언니. 나보다 나이가 서너 살 위에 언니였는데 내가 엄청 부려먹었거든. 영희 언니가 그 옛날 그렇게 저 세상에 갔다면 그건 나한테도 책임이 있어. 나 영희 언니한테 못할 짓 한 사람이야. 한 번도 싫은 내색 안 하고 묵묵히 일만 하던 언니였어.
사십 년 전 진숙은 무언가 끔찍한 일을 당한 후 재봉실에서 흐느끼고 있었는데요. 재봉사님, 아, 언니 아직 안 갔어요? 왜, 왜 울고 있어요? <laughs> 언니, 아, 나 어떡해. 그 사장놈은 돈도 안 떼어먹고 가끔 용돈도 주던 사람들 사이에선 천사라고 불리던 사람인데. 영희와 진숙이 일하던 청계천 피복공장의 사장 백주상은 사람 좋은 푸근한 인상을 한 위선적인 악마였죠. 울고 있는 진숙을 달래준 그날 밤 영희는 남편 영규에게 말을 건네고요. 근데 여보, 나쁜 사람이 착한 사람인 척하면 그거는 나쁜 거예요. 착한 거예요? 아, 무슨 소리야? 아니에요. 다음 날 진숙이 해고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영희는 주상의 사장실로 달려가고요. 사장님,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야, 뭔 소리야. 나가. 이진숙 재봉사님, 왜 안 나오는 건지 다, 다 아시잖아요. 너 자꾸 개 같은 소리 할래? 응? 자기 일도 아닌데 그쯤에서 그만뒀으면 좋았을 텐데. 미련하게. 이후 영규는 무언가를 열심히 끄적이는 아내 영희에게 말을 건네는데요. 뭘 그렇게 해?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당신도 사장 찾아갔어? 동환과 함께 사건의 모든 진상을 알게 된 수지는 눈물을 뚝뚝 흘리고요. 갑시다. 백주상 새끼 만나러. 동환 씨는 어머니가 불쌍하지도 않아요? 물어봐야죠. 왜 그랬는지. 죄값 받게 해야죠. 그렇게 도착한 주상의 집엔 역겨운 썩은 악취가 가득하고 말라 비틀어진 추악한 늙은이 주상이 벽에 널브러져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아, 저희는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방송국에서? 왜? 어르신께 여쭤볼 게 있어서 왔어요. 어르신 성함이 백주상 씨 맞으시죠? 나가! 이 샹것들! 어르신 혹시 그 정영희라는 분 기억나세요? 알아. 그 못생긴 년. 아, 기억나세요? 그럼 기억나지. 지 주제도 모르고 설치던 못생긴 년. <laughs> 아, 저희는 정영희 씨의 마지막을 알고 싶어서 왔어요. 어르신, 알고 계신 거 있으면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차피 그 사건은 이미 공소시효가 지났다고 하더라고요. 지나면 안 되지. 공소시효! 그놈이 안 잡혔어?
그놈이요? 내가 뭐 아름다운 거 추한 거 그런 거 구분 못할 것 같아? 아름다운 건 존경받고 추앙받고 추한 건 멸시당해. 여기까지 현재 절찬 상영 중인 영화 얼굴의 메인 예고편과 영화 유튜버 지무비님의 채널에서 최초 공개된 분량을 저의 목소리 더빙으로 소개했어요. 얼굴은 관객과 평론가로부터 전반적으로 좋은 평을 받고 있고요. 특히 아버지와 아들 일 인 이 역을 맡은 박정민 배우의 연기력이 가장 많은 호평을 받고 있어요. 아들 동환을 연기할 땐 특유의 짜증 연기가 관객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요. 영규의 젊은 시절을 연기할 땐 팔십 년대 시각장애인 청년 영규의 표정에서 감정을 전혀 숨기지 못하는 순진한 아이 같은 성격과 들떠있는 표정과 행동, 그러면서도 팔십 년대 초반의 가부장으로 남편으로서의 위엄 있는 모습을 보이려 하는 젊은 영규 캐릭터가 아주 매력적이었어요. 부자 관계 및 나이든 모습으로 너무나 똑 닮은 권해효 배우는 연기파 명배우답게 시각장애를 극복한 명인이자 평생의 결핍감을 갖고 있는 인물을 정말 솔직 담백하게 표현했고요. 영화가 끝날 때까지 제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신현빈 배우의 투박하면서도 위태롭게 떨리는 목소리는 천사 같은 마음을 가졌지만 저마다 미의 기준을 갖고 잣대를 들이대는 주변인들의 잔혹한 시선과 폭력에 가엽게 쓰러져가는 영희 역할에 너무나 찰떡으로 어울렸는데요. 한지현 배우의 피디 연기는 처음 등장할 때부터 나는 지금 시청률 대박에만 혈안된 욕망의 항아리가 가득 찬 누가 보기에도 되바라지고 영악한 엠지 피디 연기를 한다는 게 너무 보여서 표정과 말투가 too much였고 아쉬웠어요. 대표님이랑 통화할 때 빼고는 오히려 선하고 다정해 보이게 연기하는 게 덜 어색해 보이고 자연스러웠을 것 같아요. 이 영화에서 영희를 괴물 같다고 놀린 이들이 진짜 괴물에 가깝고 괴물 같다며 놀림과 멸시를 당하던 영희는 오히려 이 영화 속 가장 정상적이고 평범하면서 선한 사람이죠. 이 영화는 시작부터 끝까지 관객들을 집중력 있게 끌고 가는 아주 매력적인 영화고요. 저예산 영화지만 영화 속 미술과 촬영 등 미장센도 완벽하고 음향 효과도 좋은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명작이에요. 팔십 년대 초반 야만의 시대를 견뎌야 했던 한 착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공감가게 담았고요. 이 영화의 마지막이 진짜 압권인데요. 그 장면을 보고 관객이 어떤 생각을 하든 관객 나 자신도 내가 가진 잣대를 들이밀게 되기 때문에 뭐가 됐든 얼평을 하는 내가 미워지죠. 얼굴은 개봉 일 일차와 오 일차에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하며 먼저 개봉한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과 치열한 일 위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억 원이라는 독립영화 기준으로도 상당히 적은 제작비 덕분에 개봉 삼 일 만에 손익분기점을 돌파했고요. 자극적인 연출 없이 영화가 끝나고도 우리가 가진 인상, 관상에 대한 잣대와 편견에 대해 깊은 사유와 반성을 할 수 있는 잘 만들어진 영화 얼굴. 박정민 배우의 연기를 좋아하는 이십 대부터 영규 영희 부부와 같은 세대인 야만의 팔십 년대 초반을 청춘에 겪은 부모님 세대 칠십 대 분들까지 많은 분들이 대형 스크린으로 마음의 울림과 함께 공감하길 바라며 부산행 지옥 연상호 감독의 미스터리 드라마 영화 얼굴 초강력 추천드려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한국 작품 이야기 오디오로 들려드리고 분위기를 담은 장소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아주 많이 감사드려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멤버십으로 저의 영상 제작 활동에 무려 네 달 넘게 후원해주고 계시는 최현주 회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출발 오디오 여행이었어요. 고맙습니다.